주인세대 진짜 칭찬할 만한 그런 주택입니다. 안녕하세요. 눈으로 보는 부동산의 김재용 소장입니다. 오늘은 청주 동남지구 코너 상가주택, 신축 코너 상가주택 소개시켜드리러 나왔습니다. 늦었지만 인사드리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지금 오늘 1월 1일 제가 새해 첫날에 이거 찍고 있어요. 그 편집이 언제 돼서 언제 올릴지는 모르겠지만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앞으로도 저희 눈으로 보는 부동산 채널 많이 들어와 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저 앞에 있는 코너 상가주택 소개시켜드리러 나왔는데요. 햇볕이 이렇게 나와가지고 잘 이게 영상이 촬영될지 모르겠습니다. 건물 3면을 노란색의 라임스톤 대리석으로 마감하였고요. 회색의 치장벽돌로 포인트를 주었습니다. 지붕은 진한 회색의 기와로 마감하였습니다. 건물 뒤편에 개발 예정인 원봉공원이 있습니다. 건물 옆으로 왕복 6차선 1순환로가 있고요. 청주시 교통의 주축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순환로 뒤쪽으로 구 용암동 택지지구의 대단지 아파트가 보입니다. 순환로 오른쪽에 고층 아파트들이 동남지구의 아파트이고요. 보이는 아파트들은 2년 전에 모두 입주하였습니다. 가까이에 보이는 동남지구의 메인 상업지역의 상권이 잘 형성되어서요. 현재 활성화되어 있습니다. 본 건물 뒤편의 원봉공원은 2, 3년 안에 멋진 공원으로 개발될 예정이고요. 약 6만 3천여 평의 큰 규모를 자랑합니다. 영상 이렇게 보여드리면 코너 상가주택이고요. 라임스톤 대리석 위에 사용하였고요. 벽돌을 양쪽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포인트 마감했습니다. 아래는 앙골라 블랙 여기 대리석 사용하였고요. 이쪽으로 입구고요. 코너 상가가 괜찮게 나왔습니다. 우선 상가 보여드리기 전에 이쪽으로 가서 주차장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주차장 이렇게 저쪽으로 2대, 이쪽으로 4대 해가지고 총 6대 주차 가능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위에 한번 다시 보여드리면 이쪽은 회색 벽돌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 요 자리만 일조를 안 먹어요. 그래서 71평이라는 땅 대지에도 불구하고 주인세대 굉장히 잘 나왔습니다. 주인세대 진짜 칭찬할 만한 그런 주택입니다.
요게 앙골라 블랙 대리석이라는 거예요. 이렇게 코너 한번 들어가 볼게요. 상가는 29평으로 뭐 그렇게 좁지도 않고 크지도 않은 사이즈, 적당한 사이즈 잘 나왔습니다. 이렇게 분리를 하게 되면요, 코너 상가하고 이쪽 제가 서 있는 상가하고 두 개로 분리해서 임대할 수 있고요. 여기 높이를 한번 재보니까 텍스로 마감이 돼 있는데 여기 높이가 3.5m 됩니다. 실제로는 더 높겠죠? 굉장히 높은 상가, 어떤 업종이든 들어오는데 제약받지 않고 잘 들어올 수 있는 그런 구조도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그 화장실을 또 만들 수 있도록 이렇게 배관도 해놨는데, 일단은 뭐 여기를 주방으로 사용할 수도 있고요. 이렇게 바깥으로 나가 보실 수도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한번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주차장 쪽으로 연결이 됩니다. 상가가 29평으로 잘 나왔다는 거, 이렇게 창문이 이렇게 돼 있어 가지고 개방감 크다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주택 안쪽으로 들어가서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이게 12월 20일 정도에 준공이 났고요. 지금은 사람이 입주를 했을 거예요. 세가 워낙 잘 나가는 쪽이라 아까 4대 주차 있었고 여기 2대 해가지고 총 6대 주차 가능하고요. 주차장이 많은 거는 여기에 6가구 지금 돼 있습니다. 자동문을 통해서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여기 화장실 돼 있고요. 상가 화장실 이 안쪽으로 이렇게 사용하면 될 수 있도록 돼 있습니다. 여기 화장실, 그리고 상가 안쪽에도 화장실 하나 만들 수 있도록 돼 있어요. 계단을 6계단 올라가면 엘리베이터 탈 수 있도록 돼 있고요. 이쪽에 보면 타일이 굉장히 고급스럽죠. 유광 타일 이렇게 마감이 돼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CCTV 모니터 4개 돼 있고요. 그리고 여기 보면 여기 바닥에 대리석 계단이 굉장히 좋아 보여요. 이렇게 제가 좋아하는 색깔로 돼 있습니다. 이게 더 고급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엘리베이터 앞에도 예쁘게 마감이 돼 있고요. 이렇게 보여드리면 되고요. CCTV 뭐 설치되어 있는 거 보셨고, TK 엘리베이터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TK 엘리베이터 타고 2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여기 2층은 two bay 3개로 되어 있고요. 3층은 투룸 2개로 되어 있습니다. TK 엘리베이터 그림도 예쁘게 자개가 들어있는 장인의 솜씨라고 해요. 8인승 제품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각종 기능 많습니다. 초미세먼지, 탈취, 공기정화, 유해가스 제거 뭐 이런 기능이 있으니까요. 그런 거 참조하시고요.
자, 2층으로 올라왔습니다. 지금 낮이라 그런데 요런데 인테리어도 고급스럽죠? 이렇게 여기 간접등이 예쁘게 켜져요. 가운데 이렇게. 근데 요게 지금 <laughs> 너무 밝으니까 이걸 보여드릴 수 없는 거, 아, 보여드릴 수 있네. 이런 식으로 예쁘게 켜집니다. 이런 거 굉장히 예뻐요. 나중에 오시게 되면 저녁 때 되면 볼 수 있는 거니까 여기서 two bay 하나 보여드릴게요. 초인종 돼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아크릴 판까지 돼 있는 일괄소등 스위치 돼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신발장은 이렇게 돼 있고요. 여기 손때 타지 말라고 해놓은 거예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렇게 밝은 회색? 약간 무거운 색이라고 해야 되나? 굉장히 괜찮은 색으로 되어 있습니다. 거실 이렇게 보여드리면 굉장히 넓이가 넓어요. 그래서 two bay가 구조가 잘 나왔는데요. 소파월은 이렇게 wainscoting 마감돼 있고요. 이렇게 목재하고 좀 약간 복잡하게끔 해가지고 아트 월 돼 있습니다. 풀옵션 돼 있고요. 풀옵션 삼성 에어컨, 삼성 TV, 삼성 냉장고, 삼성 여기 세탁기까지 돼 있고요. 에너지 소비 효율 등급 1등급 제품 돼 있습니다. 창이 커가지고 굉장히 밝아서 좋은 것 같고요. 그리고 이쪽에서 보여드리면 이쪽 인테리어 효과도 있겠지만 여기가 수납 공간이 되는 거면서 요거를 식탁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돼 있습니다. 여기 의자만 갖다 놓으면 식사하면서 TV 볼 수 있죠? 그런 거 굉장히 잘 돼 있고요. 고급스럽게 돼 있습니다. 전기밥솥짜리, 전자레인지짜리, 그리고 냉장고도 장을 해놨고요. 2구짜리 전기 쿡탑 돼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젠다이까지 돼 있는 깔끔한 디자인의 창이 넓은 욕실 돼 있고요. 그리고 방 보면 방도 크게 잘 나왔습니다. 방 이렇게 보여드리면 이쪽으로 붙박이장도 반치명으로 돼 있고요. 이쪽에도 장이 돼 있습니다. 뭐 간단히 한번 보여드리면요. 이렇게 돼 있다는 거. 그리고 이쪽으로 책상으로 사용하셔도 되고 거울만 놓으면 화장대로 사용할 수 있는 공간 됩니다. 요것도 수납장 되는 거고요. Two bay 굉장히 잘 나왔어요. 수납 공간 굉장히 넓게끔 잘 돼 있고요. 아, 이거 보면 볼수록 마음에 드네.
Two bay 보여드렸고요. 올라가서 투룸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3층으로 걸어 올라가고 있습니다. 3층 계단실이 연창으로 되어 있죠. 그래서 계단실이 굉장히 밝은 것 같아요. 이렇게 측창도 있는 거고요. 여기는 인테리어가 여기 보시면 허연돼 있죠. 양쪽으로 검은 줄 돼 있고, 여기가 매립등이에요. 등이 굉장히 멋지게 들어옵니다. 물론 여기도 밝아서 지금 볼 수는 없고요. 여기 투룸만 두 개인데 여기 하나는 임대가 완료됐고요. 여기 투룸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일괄 소등 스위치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 신발장, 아까 two bay보다는 크게 돼 있네요. 여기 신발을 신고 보면 여기가 거실이 있고요. 주방 겸 거실, 그리고 공용 욕실하고 방, 방 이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일단 투룸이 굉장히 커요. 여기가 18평이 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일단 엄청 크게 잘 나왔습니다. 여기 TV 설치하면 되는 거고요. TV는 옵션으로 안 넣어주신대요. 에어컨은 이렇게 넣어줬습니다. 옵션으로 넣어줬고, 여기 사이 간격이 굉장히 넓어가지고 진짜 럭셔리한 투룸, 괜찮은 투룸이라고 볼 수 있고요. 냉장고장 이렇게 갖춰놨고, 여기는 전기 쿡탑이 아니라 이렇게 안전장치가 붙어있는 3구짜리 가스레인지 돼 있고요. 마찬가지로 여기 식탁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이렇게 수납 공간까지 마련을 해놨습니다. 이쪽 먼저 보여드리면 방 굉장히 크게 잘 나왔고요. 거실에도 에어컨이 하나 있었는데 여기도 에어컨이 있습니다. 그렇게 돼 있고요. 층고도 높아서 괜찮은 것 같아요. 이쪽으로 가보시면 아, 진짜 여기 이거 마음에 든다. 여긴 욕실이 샤워자리가 저쪽 끝으로 분리되어 있는 그렇게 잘 돼 있고요. 욕실이. 그리고 여기 방. 이 방에는 또 이렇게 수납 공간이 돼 있습니다. 이런 거 잘 돼 있다는 거 보여드리고, 여기는 발코니가 있네요. 발코니 있는데요. 여기다 세탁기하고 건조기까지 설치할 수 있는 공간은 충분한 것 같습니다. 창도 굉장히 크게 돼 있어 가지고요. 좋을 것 같고요. 일단 투룸 좋은 거 보여드렸습니다. 요 옆에 투룸은 임대가 됐더라고요. 자, 올라가서 주인 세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엘리베이터를 타고 4층으로 올라왔습니다. 4층 올라오자마자 이렇게 현관문 돼 있고요. 이쪽으로는 더 이상 올라가는 데가 없죠. 계단으로 올라오면 여기가 마지막이고요. 주인 세대를 통해서 옥상 갈 수 있도록 돼 있어요. 자, 내부로 들어왔습니다. 내부 요런 등 아까 3층에서 보여드렸는데 이렇게 불 켜지면 이렇게 멋지게 나오는 거고요. 밑에는 라임스톤 대리석 사용하였고요. 굉장히 현관 전실이 깔끔하고 멋지게 나왔습니다. 이쪽은 전신 거울 돼 있고요. 띄움 시공해 가지고 한샘 제품으로 설치가 돼 있습니다. 이렇게 간접등도 돼 있고요. 대리석 한번 감상해 보시고요. 여기에 또 대리석으로 발 디딤판 돼 있습니다. 일괄 소등 스위치 돼 있고요. 이렇게도 한번 보여드리고, 삼연동 중문 돼 있습니다. 삼연동 중문 이렇게 설치가 돼 있고요. 구조 설명 드리겠습니다. 좌측부터 시계 방향으로 돌아가면 여기가 안방 되는 거고요. 여기 주방 되고요. 주방 다용도실, 그리고 작은 방, 그리고 옥탑방 올라가는데, 그리고 공용욕실, 거실, 작은 방 돼 있습니다. 자, 일단 난방이 안 돼서 발이 좀 시리네요. 제가 신발 신고 다니면 발자국 소리가 나와가지고 그냥 벗고 설명드리겠습니다. 여기 거실 먼저 설명을 드리면요. 거실이 동북향으로 돼 있고요. 바닥은 이렇게 방하고 거실 전체가 좀 밝은 색의 강마루로 되어 있습니다. 거실 폭이 4.4m 되고요. 아트월은 4.2m 길이 되고요. 소파월은 3.6m 됩니다. 높이는 2.9m로 적당하게 높이 올리셨고요. 굉장히 높긴 높아요. 그리고 이쪽으로 보시면 아트월, 꼭 여기는 돌 같아 보이는데요. 돌은 아니고요. 필름지로 돼 있고 템바보도 돼 있습니다. 그리고 아트 월 돌출시켜 가지고 뒤쪽으로는 저렇게 간접등 들어오게끔 돼 있고요. 앞에 이렇게 대리석, 질감, 대리석은 아닌 것 같고, 예, 돼 있습니다. 타일로 돼 있고요. 이쪽으로 소파월 보여드리면 소파월도 멋지게 마감이 돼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시스템 에어컨이 여기 거실 천정부터 해가지고 주방 쪽에도 있고요. 그리고 방 3개가 다 돼 있기 때문에 전부 시스템 에어컨 돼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5대가 설치가 돼 있고요. 이런 조명이 참 괜찮은 것 같아요.
자, LG 하우시스 지인 제품으로 이렇게 레버 타입의 샤시 돼 있고요. 여기 보시면 바로 저 너머 상업지역이 보여요. 이렇게 도로로 나가시면 바로 건너가면 상업지역 돼 있고, 그래서 상업지역 이용하시기 굉장히 편리합니다. 상업지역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됐는 거 보여드리고요. 자, 거실하고 주방하고 이렇게 마주보는 타입으로 돼 있고요. 그래서 굉장히 거실이 넓어 보입니다. 주방 쪽으로 한번 걸어가 볼게요. 주방 쪽 보시면 밝은 회색의 한샘 싱크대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고급스러운 무늬로 보여요. 야, 괜찮은 것 같습니다. 주방 폭이 4m 되고요. 길이는 5m 됩니다. 여기 보시면 삼성 오븐렌지 돼 있고요. 한샘 식기세척기, 식세기라고 하죠. 요즘에 식세기 굉장히 인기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아일랜드 식탁 돼 있고요. 이런 거 전원 콘센트 꽂는 거예요. 그리고 식탁 이렇게 앞으로 놓으셔서 사용하시면 충분하실 것 같고요. 한샘 싱크볼 돼 있고요. 그리고 삼성 3구짜리 인덕션 돼 있습니다. 이런 거 고급스럽게 잘 돼 있고요. 그리고 이쪽으로 바로 나가 보면 이렇게 다용도실 돼 있습니다. 다용도실도 이렇게 보조 주방이 돼 있어 가지고 사용하기 좋게끔 돼 있고요. 여기 보조 주방 폭 1.5m 되고요. 길이 여기서 저기까지 3.4m 됩니다. 창이 굉장히 커가지고요. 괜찮은 것 같습니다. 좋아요, 좋아. 이런 것도 한번 이렇게 눌러서 여는 타입으로 돼 있고, 한샘 제품 이런 색상으로 돼 있다는 거 보여드리고요. 냉장고는 2대 수납이 가능합니다. 여기서부터 저까지 거리 꽤 되죠? 이쪽으로 보여드릴게요. 일단 이쪽 여기가 첫 번째 작은 방이고요. 폭이 3.3m, 길이 3.5m 됩니다. 동북향으로 되어 있고요. 천장이 굉장히 높은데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도 한번 보여드리고, 주인 세대도 이렇게 아크릴판으로 때 타지 말라고 되어 있고요. 각 방에 보일러 온도 조절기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가볼게요. 이쪽으로 가보면 두 번째 작은 방, 두 번째 작은 방 폭이 3.1m, 길이 3.4m 되고요. 북서향으로 되어 있습니다. 역시 시스템 에어컨 되어 있고요. 천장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리고 천장 쪽에 몰딩은 마이너스 몰딩 되어 있네요.
그리고 공용욕실 보여드릴게요. 공용욕실이 여기가 코너진 땅이라 코너 쪽에다가 공용욕실을 넣었는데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욕조를 이렇게 계단 밑으로 설치해 가지고 이게 머리 같은 거 부딪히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했는데 실제로 보니까 그럴 염려는 적겠어요. 그냥 주의하지 않고 그냥 확 일어나지 않으면 괜찮을 것 같고요. 이렇게 이런 구석에다가 욕조를 넣는 거는 참 아이디어 좋은 것 같아요. 공간 활용도가 굉장히 뛰어난 그런 공용 욕실입니다. 그리고 옥탑방 제가 보여드릴게요. 옥탑방 보여드리고 마지막으로 안방 보여드리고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여기 열리지 않는 창 굉장히 개방감 있도록 설치가 되어 있고요. 멀바우로 이렇게 계단을 만들어 놨습니다. 멀바우 목재 돼 있고요. 그리고 여기 옥탑방이 한 15평 정도 되는데요. 그런데 수납 공간이 숨어 있어요. 이렇게 보여드리면 여기도 숨어 있고 이렇게. 그래서 각종 수납이 가능하도록 되어 있고요. 이쪽도 꽤 됩니다. 여기도 수납장을 이렇게 쭉 짜놨고요. 여기서부터 저까지 굉장히 큰 공간 돼 있습니다. 15평 공간 나오고요. 그리고 옥상을 어떻게 나가는지 궁금하실 텐데요. 일로 나가면 돼요. 좀 힘들게 나가야 됩니다. 여기 계단 하나 만들어 달라고 하고 바깥에도 계단 하나 만들면 나가서 보시는 데는 뭐 사용하는 데는 크게 지장이 없는데, 요 공간 우레탄 방수 도장은 잘 돼 있고요. 요 공간을 사용하시려면 좀 불편하게 나갔다 들어왔다 해야 됩니다. 그런 거는 여기서 단점이라고 좀 볼 수 있네요. 요걸 보완하는 방법이 뭔가 있을 것 같은데 이건 물어보겠습니다. 그리고 각 세입자 세대에 에어컨 실외기가 전부 올려져 있습니다. 여기 안방 들어왔습니다. 안방 이렇게 한번 보여드리면 좀 특이하죠? 저쪽으로 붙박이장이 돼 있고요. 이쪽은 아트월이 돼 있고, 여기 안방 폭이 4m 되고요. 길이가 4.3m 됩니다. 남서향으로 돼 있고요. 시스템 에어컨, 뭐 화장대 이쪽으로 돼 있고요. 붙박이장 이쪽으로 돼 있고, 여기가 배치가 좀 특이해서 이쪽은 또 드레스룸이에요. 드레스룸 공간 보여드리면 붙박이장뿐만이 아니라 이렇게 드레스룸에 시스템 행거도 한샘 제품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런 것도 괜찮고요. 그리고 이쪽 안방 욕실도 깔끔하게 잘 나왔네요. 다만 이게 폭이 안 돼서 수도꼭지에서 저렇게 샤워기 뽑은 거는 약간 좀 그렇고요. 비앙코 마블 타일 돼 있습니다. 이렇게 보여드렸고 나가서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거 한샘 제품 TV 놓으면 되죠? 여기 무슨 기능이 많은 것 같은데, 아, 콘센트구나. 그렇게 돼 있습니다. 빠뜨린 게 있어요. 여기 현관 나가다 보면 엘리베이터 스위치 있습니다. 이렇게 부르면 엘리베이터가 호출되는 방식이에요. 이런 것도 신경 써서 해놓으신 것 같습니다. 요거 알려드리겠습니다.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입지를 알려드리면요. 동남지구 103블록 원봉공원 인근에 있습니다. 공원 진입도로 초인접하고 있고요. 주변에 약 1만여 세대 아파트로 둘러싸인 항아리 상권입니다. 동남지구 메인 상업지역 인근이고요. 차량 3분 거리에 롯데마트 있고요. 차량으로 7분 거리에 대형 하나로마트가 있어가지고 생활에 편리합니다. 종합병원인 성모병원이 차량으로 16분 거리고요. 도보 5분 거리에 저 상업지역의 각종 병의원이 충분합니다. 걸어서 11분 거리에 신설중학교 부지 있고요. 곧 지을 거예요. 그래서 2025년도 계약이고요. 신설초등학교인 용화초등학교가 걸어서 12분 거리에 있습니다. 청석고등학교가 걸어서 13분이면 갈 수 있습니다. 대지는 71평이고요. 건축물 대장상 연면적이 142평 되고요. 실제 면적은 175평 됩니다. 1층은 상가 전용 면적 29평 돼 있고요. 주차장 6대고요. 2층은 투베이 3개, 3층은 투룸 2개, 4층은 전부 주인 세대로 돼 있고요. 주인 세대 여기 한 37.4평 되고요. 위에 옥탑방 15평까지 포함하면 52평 되는 복층형 주인 세대입니다. 총 주택이 6가구고요. 1층에 상가로 이루어진 상가주택입니다. 매매 금액은 17억 원에 나와 있고요. 융자는 7억 8천만 원, 연리 3.5%, 월이자 228만 원 되고요. 보증금은 6억 6천만 원 되고요. 투룸 하나, 투베이 하나 전세 주고요. 나머지 월세 주고요. 여기 주인 세대를 전세 줄 경우를 가정했습니다. 실투자금은 2억 6천만 원 되고요. 절충하시게 되면 2억대 초반이 예상이 됩니다. 주인 세대 직접 거주하실 경우 실투자 금액은 5억 6천만 원 되고요. 절충하시게 되면 5억 초반이 예상이 됩니다.
월세 수입은 472만 원 되고요. 이자를 공제하신 후에 245만 원의 순수익을 얻으실 수 있습니다. 절충 전 수익률이 11.3% 되고요. 절충하시게 되면 수익률이 13% 이상이 예상이 됩니다. 임대방을 전부 월세로 전환하실 경우 월수익이 600만 원 나오는 수익형 상가주택입니다. 특징을 한번 다시 정리를 해볼게요. 청주에서 가장 거주환경이 뛰어난 동남지구에 위치하고 있고요. 원봉공원 바로 인근에 위치하고 있어서요. 상당히 쾌적한 생활환경이 특징입니다. 동남지구 메인 상업지역에 가까운 곳에 위치하고 있고요. 전용면적 29평의 코너 상가, 상가 층고가 매우 높아서 업종 제한이 없고 활용도가 넓습니다. 넓고 경쟁력 우수한 임대방 굉장히 좋고요. 식탁 기본 제공하고요. 세련된 인테리어하고 풍부한 수납 공간 인상적이었습니다. 여기 4층 주인세대 37평 되고요. 다락방까지 포함하면 총 52평 되는 복층형 주인세대고요. 에어컨 5대, 한샘 싱크대, 한샘 가구, LG 샤시 등 매우 고급스러운 인테리어가 돋보이는 집입니다. 단점을 하나 꼽으라면 아까 보여드린 데 옥상이 사용하기가 좀 불편해요. 그거는 좀 해결할 방법이 있었으면 좋겠고요. 지금까지 청주 동남지구의 신축 코너 상가주택 소개시켜드렸고요. 제가 소개해드린 내용이 마음에 드셨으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눈으로 보는 부동산의 김재용 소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